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모든 코인의 시그널을 보내드리는 한수연입니다. 자, 우리 카바코인이 오후장 들어서 또 엄청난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거를 예상을 못했던 건 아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저항대 저항받고 빠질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지지대도 제가 이렇게 딱 그려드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지금 지루하고 지겹고 불안하고 답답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4월 안에는 여러분들 3월까지는 계속해서 좀 빠질 거예요. 근데 3월 지금 3일 남았죠, 여러분들? 4월에는 다시 한번 저점 갱신하고 돌려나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첫 번째로 카바코인이 4월에는 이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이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나와줄지 이 목표가 설명드릴 거고요. 또 세 번째로는 마지막 영상 하단에 7일, 일주일 안에 급등할 코인까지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아직까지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 하신 분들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카바코인 폭등 기원으로다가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조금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이 카브코인 어떻게 됐죠? 62평 뚫어내면서 단기 급등 한 번 더 나와줬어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어제 영상 좀 짧게나마 틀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들어가 볼 만한 코인 몇 가지를 조금 추천을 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이 카브코인이에요. 카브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카브코인을 추천드렸고 좀 영상을 넘겨볼게요. 자,
62평에 지속적으로 조금 저항을 맞는 모습은 맞지만요. 자, 62평 뚫어내잖아요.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한 번의 슈팅이 더 나와줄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장기
자, 여러분들 분명하게 보셨죠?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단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얘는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고 정확하게 들어갔다 하시면은 우선은 홀딩을 하신 게 맞습니다. 여기서 또 한 번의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적어도 이 장기 이평, 자, 제가 그어드렸던 이 선까지는 상승이 조금 나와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추천드렸던 코인 중에 이 제타체인이라는 코인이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타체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설명드렸었냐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요거 영상 제가 짧게 좀 보여드릴게요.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거고요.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있죠? 여기 제가 가로선 그어드린 거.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폭등이 조금 나올 거예요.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제가 정확하게 그어드렸던 선, 자, 여기 뚫어내니까 다시 한번 단기 급등 딱 나와줬죠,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자, 26%예요, 여러분들. 26% 이 상승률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먹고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저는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제 들어갔는데 아직 매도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우선은 홀딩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요 구간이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또 한 번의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좀 꾸준히 시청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오를 종목을 파악을 하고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영상 마지막에 종목 몇 가지 추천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지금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 저항대를 맞고 하락이 나와주는 모습이지만 지금 전체적인 이런 시장 상황 같은 부분들 있잖아요. 지금 비트코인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을 갱신을 하면서 저점을 딱 높여가는 이러한 모습, 그리고 22평이랑 52평의 골든크로스까지 조금 나와주면서 주춤주춤 이렇게 좋은 흐름, 꿈틀꿈틀 올라오는 흐름을 딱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만 지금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 여기 이 지지대에 이제 도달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카바코인 제가 말씀드렸어요. 4월 안에 가긴 갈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우리가 뭐 30%, 40% 폭등을 바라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당장 그러면 카바코인이 오르지 않는다고 얘를 지금 버려야 되나요? 아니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지지라인을 다 지금 거의 도달을 해 나가는 이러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자, 우리가 5대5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은 중장기 코인으로 안정성도 챙기고 반은 단타로서 우리가 당장의 수익도 좀 챙기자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 것 같지만 제 영상 보시면 가능한 일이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면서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단타 코인을 한 가지씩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입장 방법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카브코인 매수가 614원에 추천드려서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좀 볼게요. 오전 8시 58분이죠. 그럼 오전 8시 58분에 614원에서 얼만큼의 상승률이 나와줬는지 그거부터 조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34분 만에 무려 17%라는 상승률이 나와줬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웬만한 욕심 버리고 딱 10%씩만 수익을 보자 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공유해드린 단타 종목들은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중장기보다는 좀 단기적으로 갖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10% 굉장히 우스워 보일 수 있겠지만 이거 한 달이면 원금의 3배 이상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내가 1,000만 원으로 코인을 시작을 한다. 하루에 10%면 여러분들 얼마죠? 100만 원이죠. 한 달 기준이 30일이니까 그럼 한 달이면 무려 3천만 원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하루만 공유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시면은 제가 뭐 어제 같은 경우 이뮤터블X로, 그리고 엊그제도 이렇게 카브코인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원칙으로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해요. 제가 단타 대기 신호를 2번 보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이 매수가에 매수를 걸어 두시는 거예요. 그럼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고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에요. 사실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10% 그 이상 수익 보셔도 좋아요. 근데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은 또 직장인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정말 바쁜 직장인분들도 딱 1분씩만 투자를 하면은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뭐 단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라던가 종목 분석까지 같이 이제 텔레그램방 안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선 다우지수가 0.37%, 나스닥이 0.53%, S&P 500이 0.33% 이렇게 뉴욕 증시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여전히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해서 하방의 압력을 받는 모습이고요. 경제 지표는 강했어요. 하지만 투자자들은 지금 경제 지표보다는 당장 트럼프의 관세 정책 추이에 더 주목하는 분위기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신임 의장으로 확정된 폴 애킨스의 행보를 기대하며 주춤주춤 저점을 높이고 있어요. 자, 보시면 비트코인 지금 계속해서 뭐 눈에 띄는 상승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요 자리 지지를 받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22평과 52평의 골든크로스까지 조금 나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다만 금일 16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옵션이 만기되어 변동성이 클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변동성에 유의하시길 바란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항상 좀 설명을 드리죠. 자, 미증시라던가 경제 지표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트럼프 발언 등등등 이런 것들이 우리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항상 설명은 드려요. 그래서 코인 하신 분들은 항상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직장 다니면서 이런 것들까지 공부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알아요, 저도. 자, 여러분들 저는 코인 정말 10년 넘게 하면서 매일매일 새벽같이 일어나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직장 다니면서 조금 바쁘다 하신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카바코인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우리 카바코인은 분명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자, 뭐냐면 그걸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일봉상 보시면 카바코인 굉장히 뭐 고점처럼 보이죠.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주봉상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저점이라는 거예요. 자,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과거에 10,000원 넘게 폭등한 전적이 있던 코인인데 지금 상당히 저점이다. 650원대면은 너무너무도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조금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주봉상 이때 당시 여러분들 폭등했을 때 이 거래량이 어땠죠? 거래량이 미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계속해서 터트리는 이러한 모습, 최근까지도 이게 계속됐죠, 여러분들. 이거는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재매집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세력이 재매집을 진행을 하면 결국엔 그 코인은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자, 주가를 펌핑시켜가지고 개미들 꼬드긴 다음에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게 이 세력들의 딱 작업 루틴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은 작업을 시작을 하지도 않았다. 지금 재매집을 거의 이제 끝내가는 중이다. 이렇게 조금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고 또 월봉상 보시면은 저는 어떤 거를 기점으로 두냐면요. 여기 월봉상 이 21평을 딱 뚫어내는 요런 자리를 기점으로 보고 있어요. 폭등이 나와주는 이런 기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전장에서도 조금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자, 이때 저점 고점 피보나치로 연결을 시켜볼게요. 그때 당시에 제가 뭐라 설명드렸죠? 이 0.618, 660원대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이 0.5에서 0.618 요 구간을 골드존이라고 부르는 구간이요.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주는 자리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지지를 딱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 0.382 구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 0.382 구간을 이제 뚫어낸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전고 라인까지 조금 바라봐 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만약에 0.382 구간에서 여기를 바로 뚫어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밀려준다? 그러면 그땐 중요한 게 이 0.5 구간이에요. 0.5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내야지만 다시 한번 상승 여력이 생기면서 이 0.382 구간을 뚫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지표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4시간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트레이딩을 오래 해온 사람이라면 캔들의 흐름을 볼 때 이 과거 캔들이랑 비슷하게 흘러간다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나온 캔들이랑 그리고 과거에 나온 캔들이랑 분석을 해서 이 미래 가격을 예측을 하는 지표예요. 이것도 뭐 몇 가지 조건은 부합은 해야 되는데 우선 캔들 색깔이 파란색이어야 되고 파란색 선 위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볼륨 oscillator가 0선 위에 위치해 있어야 되는데 우선은 0선 아래에 위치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급반등이 나오다가도 약간은 이렇게 조금 하락하는 이 미래가 이렇게 조금 예측을 하잖아요. 이 지표 자체가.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여기 골드존에서 반등 나올 거다. 지금 이 미래 지표도 정확하게 골드존에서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 레인보우 지표도 제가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지표거든요. 요것도 몇 가지 조건만 부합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타점을 잡아내는 지표예요. 우선 보시면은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뜨고 줄 색깔이 초록색일 때가 이제 매수 타점, 매도 같은 경우 초록색 줄에서 빨간 줄, 빨간색과 화살표가 뜰 때가 이제 매도 타점. 그러면 26일 만에 무려 95% 수익을 여러분들 고스란히 갖고 갈 수 있겠죠. 이날도 6일 만에 14% 수익을 고스란히 갖고 갈 수 있는 거예요. 현재 구간에서 우선은 여러분들 이 매도 타점이 떴어요. 매도 타점이 떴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 미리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요. 다만 여러분들 제가 뭐라 설명드렸죠? 요 구간에서 돌려나가면서 이 딱 다이아몬드 표시가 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도 이제 다이아몬드 매수 타점이 뜨고 여기서도 돌려나가는 흐름, 그리고 또 요 구간에서도 골드존을 일치를 한다 라고 하면 이거는 조금 폭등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 같은 경우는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카바코인 만약에 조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조금 입장 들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필수적으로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도 당장 일주일 안에 이제 상승할 코인 몇 가지를 조금 추천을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솔레이어. 자, 솔레이어 딱 보시게 되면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이렇게 딱 빠졌어요, 여러분들. 저는 요 구간에서 약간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딱 반등하는 흐름 나와주면서 여기 있잖아요. 요 전고 라인, 요 전고 라인을 딱 뚫어내는 상승이 나올 거라 판단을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 우선은 자, 여기 있죠. 이 상단 라인 고점 라인이 일정하고 이 저점이 높아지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에 여기 저항대를 딱 뚫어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는 제가 뭐라 설명드렸죠? 이 5이평이랑 이격이 조금 벌어졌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은 나와줄 수가 있대. 요 구간만 딱 지켜낸다라고 하면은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자, 저는 그래서 요 꼬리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하는데 저는 이게 단 일주일, 7일 안에 조금 일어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상장이 되고 나서 쭉 하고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22평 계속해서 타면서 자, 상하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저점을 딱 높여가는 이 추세를 지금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솔레이어 이제 요 구간 지지를 받아낸다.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애는 요거 세이프. 자, 세이프 보시면 여러분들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다가 이때 당시에 뭐가 나왔죠? 자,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윗꼬리가 이제 쭉 하고 빠지는 이러한 캔들이 나왔어요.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저점을 한 번은 더 이탈을 시켰다가 딱 돌려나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러분들 22평 딱 뚫어내면서 5이평과의 골든 크로스 나왔습니다. 그리고 62평까지 뚫어냈죠. 게다가 지금 62평이랑 이 5이평의 골든 크로스 바로 직전인 상황에서 이렇게 거래량까지 상당히 동반을 하면서 120평까지 딱 터치를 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도 이제 솔레이어랑 마찬가지로 약간의 하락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이거 단 몇 퍼센트, 뭐 2, 3% 빠지는 거에 절대 쫄 필요가 없다. 일주일 안에 이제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제가 이 크로노스 코인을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 크로노스 보시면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급등 이후에 지속적인 조정이 나와주다가 현재 어떻게 됐죠? 22평 뚫어내면서 5이평과의 골든 크로스 나와주면서 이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딱 터져내고 그리고 22평, 5이평 골든 크로스 나오고 지금 62평까지 뚫어내면서 얘네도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 5이평을 타면서 지금 장기 이평까지 터치를 하는 이러한 모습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주봉으로 좀 볼게요. 주봉으로 딱 보시면은 이 앞서 요때 이 상황과 상당히 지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때 22평 딱 이탈을 하면서 여기 이제 이 지지 라인에 지지를 받아내고 딱 반등하는, 바닥 다지고 나서 반등하면서 52평과 22평 골든 크로스 나오고 딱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이 여러분들 어떤 단계냐면은 요 정도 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22평이랑 52평 골든크로스 나오고 나서 지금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하락이 나와주고 있지만 어떻게 됐죠? 지금 일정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지금 이 장기평을 깨러 가고 있잖아요. 여기 22평을 딱 뚫어낸다 라고 했을 때 과거와 같은 폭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코인을 조금 추천을 드렸는데요. 얘네 세 개 이제 조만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단타 코인으로 추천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정확하게 이 세 가지 코인 뭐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조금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